말하죠.
그들이 경쟁적이지 않다고
그들이 경쟁적이지 않다고 말하죠. 그리고 단지 훈련하고 있다고.
노력하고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의 이전의 기록,
노력하고 있다고. 단지 뭐 할 걸.
그들의 이전의 기록, 시로
이전의 시간을, 그들의 이전의 시간을 깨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고. 그러나 유혹, 근데 어떤 유혹?
우리 자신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려는 강렬하다.
우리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려는 그 유혹은 강렬하죠. 우리는 길들여져 있죠.
우리는 길들여져 있다.
뭐 하도록? 그것을 하도록. About이라고 했지. 뭐에 관해서?
성적, 외모, 부의
성적, 외모, 그리고 부에 관해서 그걸 하도록 길들여져 있죠. 그리고 뭐 할 때? 러닝을 할 때,
에이지
나이 그룹의 순위와 그리고 최종 순위, 피니시하는 그 장소가 단지 그것을 독려하는 거죠.
최종 순위 이제 동료
그래서 네, 노력, 뭐 하려고 노력해라? 다른 누군가 모든 사람을 잊으려고 노력해라.
모든
네, how부터 주어죠. 네, 여기까지 주어죠. 얘가 동사고요. 네. 어떻게 어느 누군가, 어느 어떤 개인이 행하는데, 어떻게 행하는지, 어디서?
주어진
주어진 날에, 그 경주 날에 행하는지는 그것은 의존하는데 뭐 의존해?
그나 그녀의 훈련, 건강 레벨, 그리고 부상 이력, 그리고 생체역학, 유전, 그리고 그 심리학,
그나 그녀의 훈련, 그리고 건강의 레벨, 부상의 이력, 생체 역학, 유전학, 사이콜 심리학, 심리적인 준비, 그리고 날씨 달려있죠.
그리고 날씨,
실제로
그 유일한
유일한 공통분모, 너와 다른 러너 사이의 유일한 공통분모들은 거리죠.
거리,
근데 어떤 거리?
네가 커버해야 되는
네가 그날 커버해야만 하는 거리며, 그리고 상태인데 어떤 상태야?
네가 달려야
네가 달리고 있는 상태인 거죠. 네.
비교해라.
아니죠, 아니죠. 주어죠, 주어. 너 자신을 비교하는 것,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것은 실제로 야기할 수 있는데, 뭘 야기할 수 있어?
비교, 과도한 스트레스를
undue가 뭐죠? undue? 과도한?
지나치,
지나친? 기한 없는. 네, 과도한 스트레스를 야기할 수 있죠. 완전 의역한 것 같은데, 아무튼. 기한 없는, 이런 뜻이 원래, 아무튼, 과도한 스트레스를 야기할 수 있죠. 게다가 뭘 야기할 수 있어?
시간 낭비,
시간 낭비를 야기할 수 있죠. 통제를 잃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 뭐에 대한 통제?
왜
너의 경험에 대한 통제를 포기하지 마라. 뭐함으로써?
성공을 정의함으로써
성공을 정의함으로써. 요소의 관점에서. 근데 그 요소가 어떤 요소야?
관련이
너의 개인적인 삶과는 관련이 없는 요소의 관점, 성공을 정의함으로써 너의 삶 경험에 대한 통제를 포기하지 마라.
관련성,
말 되게 어렵네. 그죠? 네. 그 다음에 너의 목표는 매우 개인적인 것이어야만 하죠. 뭐 사이에서의?
너와 사이에서.
너와 도로 사이에서의 개인적인 것이어야만 하는 거지.